검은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힘차게 시작했던 이천이십이 년. 그러나 코로나십구 재확산, 유례없던 기후위기, 국가 간 갈등으로 인한 글로벌 경제위기 등 희망과 위로가 필요했던 이천이십이 년, 우리 일상에 사소하지만 따뜻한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서울시의회에서 추천하는 희망을 주는 노래 플레이리스트, 음원 사이트의 희망과 위로를 주제로 한 플레이리스트 중에서 시민들의 하트를 많이 받은 노래들을 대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의회 마스코트 해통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laughs> 아, 우리 해통씨, 어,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되네요.
네, 반갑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눈이 잘 안 보여서.
아, 눈이 잘 안 보여요.
<laughs>
자, 우리 해통씨, 우리가 또 이렇게 연말에 만나 뵙게 됐어요.
맞습니다.
해통씨에게 올 한 해는 어떤 한 해였어요?
어, 올 한 해는 희망이 가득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희망이 가득 찬 한 해였다.
네.
그쵸. 굉장히 다양한 일들도 있었지만 저는 오늘 올 한 해에 희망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흠. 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해봤어요.
뭘요?
우리 서울시의회 유튜브에서 우리 서울 시민들뿐만 아니라 우리 전 국민에게 올 한 해도 희망을 받았고 내년에도 희망을 안고 살아갈 수 있는 플레이리스트.
네. 네. 우와! 우와! 우후! 너무 좋아요.
해통 씨는 뭐 특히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음, 저는요, 선우정아의 도망가자요.
아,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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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왜 좋아요?
항상 도망가고 싶으니까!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해통 이러면 안 돼. 끝나면 못 들어온대. 알겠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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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화이팅, 화이팅.
연말에 잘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우리 해통 씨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좋아요. 서울시 의회에서 추천하는 희망을 주는 노래.
플레이리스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노래 플레이리스트, 그 속엔 과연 어떤 노래들이 있을까?
자, 우리 서울시 의회가 추천하는 희망을 주는 노래. 먼저 첫 번째는 우리 해통이가 소개해 주시겠어요?
좋아요. 친구야, 퇴근길에 이 노래를 들어봐.
아, 친구야, 퇴근길에 이 노래를 들어봐. 저희가 총 top 오를 일단 list up을 해놨어요. 퇴근길에 어떤 노래를 들으면 좋을까 뜯어볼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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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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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일 위는 옥상달빛의 수고했어 오늘도.
와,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
아, 근데 저는 이 노래를 진짜 좋아하는 게 뭔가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한숨을 싹 돌리게 해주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수고했어 오늘도는 진짜 압도적으로 우리 직장인들이 공감할 노래긴 해요.
응,
그쵸?
맞아요.
이 다섯 개 중에서 이 내일이라는 노래 있잖아.
응.
이거 알아요? 우리 해통이?
어, 잘 모르겠어요.
잘 몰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내일이라는 곡도 이 수고했어 오늘도만큼 자주 들었어가지고 아, 갑자기 이렇게 소개를 하니까 감성이 찬다.
어,
일단은 스마트폰에 뭐 저장을 좀 한 다음에 나 이거 들으면서 퇴근해야 될 것 같아. 자, 들어가 볼게요. 고생했어 퇴근. 어.
어, 잠깐만, 어디가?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잠깐만, 아이, 잠깐만, 이 사람 어디가?
아, 나 이거 여기까지 하는 게. 아, 무슨 소리야. 아, 너 힘이 왜 이렇게 세?
이 사람 어디가?
아, 잠깐만.
지금 뭐해?
아, 잠깐만. 그러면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 텐데 그 전에 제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네, 좋아요. 응?
우리 해통이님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엠비티아이?
검사는 해봤어요?
엠비티아이 해봤던 것 같아요.
어? 뭐 나왔어요?
저 아이에스티피요.
아이에스티피?
네.
어? 아이에스티피면은 좀 이렇게 약간 걱정이 좀 많은 스타일인가?
음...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네, 아무 생각 없어요.
<laughs> 아무 생각이 없어요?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플레이리스트 주제가 바로 이 엠비티아이랑 또 관련이 있어요.
아, 엠비티아이 너무 끝물 아닌가요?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야, 너 이러면 안 된다고? 이번 플레이리스트 주제가 바로 걱정이 많은 아이엔에프피들의 걱정을 덜어줄 노래들.
와우.
이 걱정이 덜어줄 노래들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짜잔.
짜잔.
야, 이거 되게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노래가 있을 것 같은데 일 위 곡이 뭘 것 같아요?
일 위 곡이요? 어... 글쎄요, 정말 모르겠는걸요.
감이 안 잡혀요?
네, 이번엔 감도 안 잡혀요.
해통이 두구두구 한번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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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의회 사랑하는 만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치 그치. 공개합니다. 오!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이거.
이건 나도 아는 노래.
가호의 시작이라는 노래였는데 이 노래 알아요?
아. 어, 어, 전주 들으면 알 것 같은데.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새로운 시작은 날 설레게 하지.
아, 이거 맞아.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아. 아.
I can fly the sky.
아!
어, 씨. 어, 나 잠깐.
어.
근데 오 위 곡이 뭔지 알아? 오 위 곡?
뭔데요?
다시 일어나. 어, 근데 이게 top 오에서 좀 특이한 게 있지 않아요?
응. 어... 어? 찾았다! 이거 삼, 사 위가 다 여자친구 노랜데요.
어, 그러네. 여자친구 노래네 둘 다.
음, 인프피는 여자친구를 좋아하는 건가?
약간 여자친구 노래 들으면서 되게 걱정을 좀 더는 타입인가 봐요.
음, 그런가 봐요.
어, 그리고 하나 더 인상적인 게 뭐냐면 일 위랑 오 위가 이태원 클라쓰.
그러면 이태원 클라스랑 여자친구의 노래를 들으면 걱정이 싹 사라지는 건가요?
그건 잘 모르겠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네. 자, 다음 세 번째 플리는 당신과 연관된 스토리인데요.
저랑 연관이 있어요?
네.
뭐 잘생긴 노래 뭐 그런 거 준비?
아이, 전혀 그런 거 아니죠. 방황하는 청춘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건네주는 노래랄까.
아, 방황하는 청춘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건넨다. 아, 빨리 이제 좀 공개를 빨리 하고 싶은 게, 아, 사실은 제가 요즘 좀 방황을 하고 있어요. 아, 힘들어요. 일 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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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일 위는 아, 비티에스의 봄날이라는.
와.
이 노래 알아요?
당연히 알죠. 비티에스 누가 몰라요.
꽃이 떨어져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자, 지금 일 위가 지금 비티에스의 봄날이라는 곡이었는데, 아, 근데 이게 참 이번 플레이리스트 주제가 이거 무조건 저장을 해야 돼.
응. 어?
왠지 알아요?
Why?
일단 비티에스 나왔어. 그리고 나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 아이유의 밤편지.
아, 완전 띵곡.
완전 띵곡이죠.
와,
각 명곡들만 모아다 놨네요.
완전 다 띵곡이다. 이거 빨리 저장해야 돼.
네, 서울시의회가 추천하는 희플리. 이제 어느새 마지막 플레이리스트가 됐어요.
어, 벌써요?
어, 벌써, 아이고, 이제 벌써 마지막 시간인데 마지막 플레이리스트 주제는 바로
음. 모든 게 내 잘못인 것 같은 날 토닥토닥 위로를 전해주는 노래.
어, 이거 빨리 뜯어보고 싶다. 바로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위는 바로... 아, 저 너무 떨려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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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뭐, 뭐 본인 노래가 여기 뭐 수록돼 있어?
아이, 그건 아닌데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일 위면은 좋겠는 그런 바람 정도.
그 좋아하는 노래가 어떤 노래인데요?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아, 또 한번 보여줘.
아, 이거 아무한테나 잘 안 들려주는 건데.
아, 마지막인데 또 보여줘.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큐!
해통이, 내가 누구 해통이, 해통이.
아, 아, 그 노래 얘기하는 거구나. 아, 내가 그거 그 저장해두고 나서 내가 맨날 듣는 그 노래.
당연하지. 아, 그치, 그치.
아, 오케이, 알겠어요. <laughs> 자, 그럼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빨간 사춘기의 나의 사춘기에게였습니다.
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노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라 괜찮아요.
내가 가진 이 행복들을 누군가 가져갈까봐 아름다운 아름답던 그 기억이 난 아파서.
실제로 이 나의 사춘기에게라는 곡은 희망과 관련된 플레이리스트에도 되게 후보로 많이 거론이 됐던 그런 노래라고 해요.
응. 아, 그러면 네.
한번 불러줄까요? 진짜 이 노래를 정말 제대로 불러주실 특별한 분들을 모셔봤어요.
어? 어, 누군데요, 누군데?
그건 잠시 후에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의회가 추천하는 희망을 주는 노래 플레이리스트 희플리.
야, 희플리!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오늘 스페셜한 무대의 주인공은 브릴란테 어린이 합창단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Wow, good.
Yeah, 해통스.
나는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 온 세상이 너무나 깜깜해 매일 밤을 울던 날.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마음이 편할까. 모두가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 두려워. 아름답게 아름답던 그 시절이 난 아파서 사랑받을 수 없었던 내가 너무나 싫어서. 엄마는 아빠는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멀어만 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에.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내게 정말 맞더라고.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 나아지더라고. 근데 가끔은 너무 행복하면 또 아파올까봐 내가 가진 이 행복들을 누군가 가져갈까봐. 아름다운 아름답던 그 기억이 난 아파서 아픈 만큼 아파해도 사라지지를 않아서 친구들은 사람들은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모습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멀어만 가. 그래도 난 어쩌면 내가 이 세상에 밝은 빛이라도 될까봐. 어쩌면 그 모든 아픔을 내딛고서 나도 밝게 빛을 내볼까봐. 포기할 수가 없어. 아무도 맘 편히 잠들 수가 없던 내가 이렇게라도 일어서 보려고 하면 내가 날 찾아줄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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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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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랬을까. 메리 크리스마스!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